퇴사 발언 2주 전.
아, 예. 근데 제가 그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에 그 표준이 SEO 중에서 이제 소모라는 게 효과가 두 가지가 있다 보니까 이게 그 고객 특성을 맞춘 지면이라고 여러 가지 키워드가 있겠지만 다 효율이 좀 다르다 보니까 지면을 조금 구분해서 진행하시는 게 더 나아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 스마트 스토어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지금 연락드린 곳은 네이버 공식대행사 마케터인데, 아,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작업을 준비 한번 해보시죠, 일단. 네네네. 네네.
퇴사 발언 당일 하루 전. 근데 그냥 오늘 말랍니다. 못 다니겠다.
무료 설정이라던가 제가
왜? 뭐, 일단 뭔데?
네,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2월 달까지만 하고 그만두려고 하거든요.
그만두면 뭐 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
아직 생각해둔 건 없어?
생각해둔 거는 조금 있긴 있는데 그게 사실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거라서.
뭐 하려고 하는 건 있네?
네네네.
뭐 시도해본 적?
아는 대표님을 좀 만나게 됐는데 이라고 인스타 운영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분이 결혼정보회사를 차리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페이는 얼마 주는데?
페이는 뭐 거의 못 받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거의 스타트업이기도 하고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돈보다는 그냥 그 일을 했을 때 되게 두근두근 거릴 것 같아서.
그래서 너도 연애할 수 있다 그거.
아니, 이게 이제 저는 항상 소개팅 이런 거 많이 참여를 했었거든요. 내가 하면 저거보다 더 잘 기획하고 내가 이제 관리를 하게 된다면은 어떨까 생각했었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돈 벌려면은 세월아 네월아 걸릴 것 같고 거기다가 심지어 투자한 돈도 있거든요.
얼마나 나왔나?
1,700만 원.
어? 뭔데 그 많이 나오는데?
그냥 제가 퍼포먼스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No, don't let me leave, Murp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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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그 사람이 막 몇 억씩 투자를 받고 막 그랬었거든요. 한창 잘 나갈 때는. 그때 당시 1,700만 원 투자하겠다고 하면은 안 해도 돼 라고 할 정도인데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투자한다고 하면은 좀 뭔가 나중을 길게 봤을 때 좋지 않을까 해서 그냥 해봤어요. 마케팅 회사에 수영 강습까지 끝내고 집 가는 길인데요. 오늘 사직서 썼거든요. 뭔가 너무 일사천리가 아닌가, 좀 더 늦게 쓰고 싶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2월 21일 날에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아, 2월 달까지는 마무리 짓고 싶었었거든요. 아, 근데 너무 아쉽네. 아니, 근데 어떻게 1월 24일 날에, 아, 1월 23일, 아씨 모르겠다. 어쨌든 불행 중 다행인 거는 퇴직금에다가 연차 수당은 받는다는 거. 불행 중 다행입니다. 퇴직금이랑 연차 수당 해가지고 일본 여행 한번 갔다 오는 걸로. 오늘은 여기까지.